아직 늦지 않았어. 우리 함께 해보는 거야. 너의 꿈을 응원할게. Keep going, keep going. 아직 늦지 않았어. 우리 함께.
안녕하세요. 임미선입니다. 오늘은 유아교육법 개요 및 총론, 총정리하는 날입니다. 자, 우리가 총론에 앞서서 유아교육법 개요 먼저 정리를 할 건데요. 일단 유아교육법을 무작정 공부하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출제되는가, 우리가 이제 그걸 한번 살펴보고 출제된 내용과 그 다음에 출제가 예상되는 내용을 개요를 통해서 확인하는 방식으로 함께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료에 지금 이제 유아교육법 시행령, 그다음에 시행규칙 그 자료를 수정된 사항 반영해서 넣어드렸으니까 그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괄호 넣기로 꾸준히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출제가 예상되는 내용을 좀 찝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연도별 출제 경향 분석에서요, 우리가 사실은 다른 영역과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어떤 문제가 나올 것인가가 중요하잖아요. 거기에는 두 가지가 작용을 합니다. 첫째는 출제 근거가 명확할 수 있도록 기출된 것들을 다시 이제 재구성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어떤 시기상 시사점이 있는 내용을 또 출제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중점으로 우리가 유아교육법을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한 거고요. 자, 그러면 초기 2010년도 선택형 문항으로 출제되었을 때 학기에서 매 학년도를 두 학기로 나누는 내용이 이제 출제가 됐었고요. 그래서 이 학기에 관련된 내용 우리가 시행령과 연결해서 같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업일수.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네, 수업일수, 수업시간, 지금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것들 중에 하나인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까 말씀드렸어요. 이전에는 유치원 교육과정에서 수업일수를 규정했지만 이렇게 유아교육법이 제정되고 난 이후에는 수업일수가 법상의 규정으로 들어가 있다. 자, 매학년도 180일 이상이 기준이 된다. 그러니까 최소 적게 운영을 해도 뭘 해야 돼? 180일을 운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쨌든 180일 이상이 기준이 되어서 그 이상으로 운영하는 것을 법은 권장하고 있더라. 누가 정하느냐? 누가 정해? 원장이 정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천재지변, 그 다음에 연구학교 운영이 필요한 수업일수의 10분의 1, 수업일수의 어느 정도? 10분의 2를 줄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180일에 10분의 1이면 18일 정도로 우리가 감축할 수 있는 것이죠. 아니면 뭐 예를 들어 우리가 200일을 수업일수로 정했다 그러면 20일 정도 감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감축의 기준은 뭐냐? 자, 첫째, 천재지변. 우리 코로나가 있었죠. 그때는 뭐 <gasps> 10분의 1이 뭐예요? 난리가 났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천재지변. 두 번째, 영구학교의 운영 등이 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또 휴업일이 또 이제 출제가 됐었죠. 휴업일. 휴업일은 제가 볼 때 출제가 될 수 있겠다라는 거죠. 네. 자, 그래서 휴업일은 원장이 유치원 운영위원회의 어디? 유치원 운영위원회예요. 심의 또는 자문을 거쳐 정합니다. 누가 정한다? 원장이 정해요. 그런데 뭘 거쳐야 돼? 운영위원회의 심의나 자문을 거쳐야 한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휴업일에 포함될 수 있는 건 뭡니까? 일단 토요일, 그 다음에 관공서의 공휴일, 그 다음에 여름, 겨울 휴가가 포함된다. 휴업일에. 네. 그 다음에 임시휴업을 할 수 있어요. 임시휴업 아주 중요합니다. 임시휴업. 임시휴업은 언제 하죠? 비상재해 또는 그 밖의 급박한 사정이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대표적인 게 저희가 이제 감염병, 코로나 감염병 사태였었죠. 자, 그래서 일단 휴업일을 원장이 정하도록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포함되는 건 토요일, 관공서의 공휴일 및 여름겨울 휴가. 그 다음에 임시휴업 같은 경우, 일단 임시휴업 용어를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 비상재해나 그 밖의 급박한 사정이 있는 경우이다. 자, 그래서 2010년도에 나왔는데 이거를 왜 공부하냐고? 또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가장 확실한 것 중에 하나가 예전에 이렇게 선택형 문항들에 나왔는데 아직까지 안 나왔는데 이게 지금의 시기와 좀 시사가 맞물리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 걔가 가장 나올 확률이 높은 것이죠. 자, 그 다음에 2011년도에선 평가가 나왔는데, 네, 평가는 좀 확률이 낮다. <laughs> 왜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자율평가로 바뀌었잖아요. 네. 자, 그 다음에 2012년도 역시 선택형에서 제2조 정의에서 나왔죠. 네, 정의에서 이제 계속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유치원이란 하고서 이제 보호자란 뭐 나와 있는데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학기와 수업 일수 나왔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12조에 또 뭐가 있냐, 학년도가 나왔습니다. 저기는 이제 시행령에 해당하는 이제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법 제12조에서 학년도가 나왔죠. 네. 그래서 이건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라고 해서 이게 바로 유아교육법 시행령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유치원 생활기록 14조가 출제가 되었죠. 그래서 교육부 장관이 정하는 기준, 그랬는데 이게 이제 바로 저희 유치원 생활기록부 작성 관리 지침이 되겠고요. 그 내용이 이후에 이제 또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도 감독에서 국립유치원 교육부 장관, 공사류지원 교육감입니다. 지도 감독권을 가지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교직원의 구분이 교원으로 누굽니까? 아, 이거를 통으로, 이때 선택형이었잖아요. 나중에 기입형으로 얘를 통으로 쓰는 문제가 나와서 선생님들이 다 땅을 쳤습니다. 네. 이 문제의 이 답을 제대로 쓴 사람이 거의 없다는 거죠. 왜?
예, 원장, 원감, 그다음에 수석 교사를 미처 이제 많이 놓친 선생님들이 많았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2013 추가에서는 정의에서 방과후 과정이 또 출제가 되었는데, 네, 이번에 TO가 늘어난 것 중에 하나가 다양한 유형의 교사를 배치할 수 있는 기준을 저희가 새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러면서 아마 이 방과후 과정에 초등의 교과 전담형에 해당하는 선생님들이 일부 배치될 정원이 아마 포함됐을 거다. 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임용 TO가 그나마 아이들이 많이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교과 전담형에 해당하는 이 방과후 과정 TO가 계속 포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간혹 이 방과후 과정 TO 때문에 스트레스를 배치를 이제 그렇게 받게 되면 스트레스 받는 선생님이 있는데 방과후 과정 교사로 선발한 건 아니에요. 여러분은 어쨌든 공립유치원 교사로 선발이 된 거고요. 배치되는 과정에서 이제 그렇게 이제 된 것이고, 근무하면서 또 저희가 순환보직 아닙니까? 또 근무하다 보면 또 다른 그 일반 교육과정 반으로 가서 담임을 또 맡게 된다거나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일단 합격해서 현장으로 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 방과후 과정 제 생각에 올해도 좀 시사점이 있지 않나. 그럼 방과후 과정이란, 네, 일단 교육과정 이후이죠. 교육과정 이후에 이루어진 그 밖의 뭡니까? 교육활동과 돌봄활동이 되겠습니다. 교육활동과 돌봄활동을 말한다. 근데 사실은요, 예전에는 방과후 과정이 아니라 저희가 교육과정 운영 방식에서 저희가 반일제, 연장제, 종일제로 돼 있었어요. 근데 사실은 이 방과후 과정은 예, 저희가 이제 오후에 특별활동을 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이제 집단들에서 이제 사실 기본적으로 개정된 조항이었다. 들어간 내용도 교육활동과 돌봄활동이라니. 네. 그런데 교육활동, 여기서 말하는 그 밖의 교육활동이 도대체 뭐냐, 돌봄활동이 뭐냐, 이런 의문이 드는 거죠. 이렇게 되면 저거에 대한 정의가 또 들어가야 되는 그런 건 없어요. 어쨌든 이후에 이루어지는, 자, 다시 보면 그 밖의 교육활동, 그 다음에 돌봄 활동을 말한다. 이 내용으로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교육과정 운영 이후에는 방과후 과정 운영, 그래서 방과후가 이제 출제가 됐었죠. 그래서 제2조 정의에서 방과후 과정, 그다음 제13조 교육과정 결정조항에서 이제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유아교육법 제1조 목적. 그래서 여기서 교육기본법을 쓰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었고요. 그래서 사실은 유아교육법 제정의 근거는 교육기본법 제9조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24조 무상교육. 자, 무상교육 기한은 예전에 시험은 무상교육이 나왔죠. 이번엔 나오면 어디서 나오겠어요? 초등학교 취학 직전 3년 또는 3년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 지금 무상교육 확대가 방과후 과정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방과후 과정 무상교육 나올 확률이 상당히 높다. 그 다음에 유아교육 22조 교원의 자격 기평인데요. 네, 그래서 교원의 자격이 정교사 1급 자격 기준에서 3년 3물 쓰는 게 나왔었는데 제가 볼 때 1급만이 아니라 정교사 2급도 공부를 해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유아교육법 제22조. 네, 방과후 과정 공부하셔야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제가 별표를 안 쳐드린 게 학년도. 네. 그 다음에 이것과 연결된 유아교육법 시행령 조항 연결해서 꼭 공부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별표 쳐드린 데는 다 보셔야 돼요. 유아교육법 제2조 정의조항. 그 다음에 17조 이상 응급조치 유아교육 정보시스템 구축. 보세요. 교직원의 구분 또 나왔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때 선택형으로 나왔던 것들이 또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교직원의 구분. 자, 그 다음 제2조 정의에서 유아란 만 3세부터 초등학교 취학 전까지의 누구 어린이다. 만 3세부터 초등학교 취학 전까지 어린이. 이 정의도 좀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2조 정의는 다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금 출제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 중에서 또 출제될 수 있는 내용들은 제2조 정의, 네. 제2조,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이제 교육과정 운영과 관련된 파트들, 제2조 정의와 교육과정 운영에 관련된 파트들은 꼼꼼하게 보셔야 한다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참고자료로 유아교육법, 그 다음에 시행령 2단 비교표, 그 다음에 그 뒤에 시행규칙이 있으니까 참고해서 공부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유아교육법 개요와 관련해서, 자, 유아교육법의 근거가, 이 법제정의 근거는 뭐라 그랬죠? 교육기본법 제9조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육기본법은 교육에 관한 기본적인 사항을 규정해 놓은 것이 교육기본법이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교육법은 교육 5법 체제예요. 교육 5법 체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법률은 교육기본법에서 보편적인 교육과 관련된 기본적인 사항은 교육기본법이 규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 밑에 평생학습 체제를 구성하는 학교급별로 연령에 따라 이렇게 이제 학교급별로 뭐가 있습니까? 유아교육법이 있죠. 그 다음에 초중등교육법이 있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대학을 위한 고등교육법이 있고 마지막에 우리가 사회교육을 위한 평생학습법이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요걸 이제 우리가 교육 5법 체제다라고 합니다. 교육 5법 체제. 네.
자, 그러면 일단 교육기본법과 관련해서 우리 유아교육법 관련된 내용을 이제 보시면은요. 네, 일단 교육이념, 이건 중요합니다. 교육이념. 자, 우리나라의 교육이념은 뭐냐? 바로 홍익인간입니다. 홍익인간, 홍익인간의 이념. 이게 이제 우리 교육이념이고요. 그래서 거기에는 인격도야 뭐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중요한 여기서 키워드는 홍익인간이다. 자, 그 다음에 제3조 학습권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체제는 평생학습이라고 하는 것을 학습권으로 인정하고 있다. 평생에 걸쳐 학습하고, 그 다음에 특히 능력과 적성에 따라, 능력과 적성에 교육받을 권리를 가진다 그랬는데, 사실은 이제 국회 안에서 이 능력과 적성에 따라 교육받을 거, 능력이라고 하는 이 용어를 좀 바꿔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런 논의들이 있습니다. 네. 어쨌든 학습권은 평생 학습권이다라는 개념이고요. 제4조가 아주 중요합니다. 공교육체제하에서 교육의 기회균등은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죠. 그래서 모든 국민은 교육에서 차별을 받지 아니한다. 뭐 성별, 종교, 신념, 인종, 사회적 신분, 경제적 지위 또는 신체적 조건 등을 이유로. 그런데 지금 우리 유아교육 어떻습니까? 연령이죠. 연령에 따른 교육에서의 차별을 받고 있는 게 바로 유아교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중등이 쓰고 있는 교육재정 교부금을 유아들은 쓸 수 없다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건 명백한 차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국민들이 그 세금 낼 때요. 세금 낼 때 초중등 학생만 쓰라고 냈습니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교육재정 교부금을 지금 학령 인구가 감축되는 상황에서 유아를 못 쓰게 하는 건 차별이다. 저희 생각이에요. 네. 자, 그 다음에 국가 지방자치단체는 이렇게 교육 여건 격차를 최소화하는 시책을 마련해서 시행할 책무를 갖고 있다. 뭐를 최소화해? 교육 여건 격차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학급당 적정 학생 수를 정하고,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와 이를 실현하기 위한 시책을 수립, 그 다음에 실시해야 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학급당 적정 학생 수, 지금 교육기본법 국가의 책임으로 정하는 것을 국가의 책임으로 해놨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지방자치단체, 즉 교육청이 그걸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좀 문제가 있다. 학급당 적정 학생 수는 그래도 국가에서 정하는 게 필요하다. 그 근거는 교육기본법 4조의 3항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제9조에 뭐가 있어요? 여기에 학교교육이라 함은 학교를 둔다. 뭐부터? 유아교육부터 갖는다. 그 다음에 학교의 특징은 첫째 공공성이다. 네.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네, 이런 것들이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유아교육법으로 와서 유아교육법 구조도를 좀 같이 보는데요. 일단 여러분들은 교재 보세요. 네, 교재. 제가 이거 여기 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자꾸만 일로 오는데 여러분들은 총정리 강의 들을 때 가장 중요한 여러분 교재를 보면서 공부하셔요. 출제 경향 분석만 저랑 같이 화면을 보시고 나머지 여러분들의 시선은 항상 책에 꽂혀 있어야 돼요. 책을 반복적으로 많이 보는 게 중요하고 제가 말하는 모든 걸 다 책에다 적어 놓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유아교육법 구조도 1장은 총칙이다. 네. 그래서 1조 목적 출제되었었죠. 제2조 정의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별표 2개 외워야 된다. 그 다음에 여기서 쭉 내려오세요. 그 다음에 거기 제6조 2 교육통계조사가 나와 있죠. 그죠? 네, 그래서 교육통계조사 등에 관한 내용은 한번 읽어주세요. 이것도 비율은 낮지만 출제가 될 수 있겠다. 왜? 저희가 지금 이제 유아 단계의 선행교육, 사교육에 관련된 통계조사를 요구하고 있는데 교육부가 제대로 하지 않죠. 네, 그것뿐이겠습니까? 제대로 된 통계조차 없는 것이 우리 유아교육의 현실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통계조사 올바른 정책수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봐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유치원의 설립 등에서는 쭉 오셔서 제10조 유치원 규칙의 기재사항은 좀 알아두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12조 학년도, 13조 교육과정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제14조 유치원 생활기록에서는 유치원 생활기록 작성 및 관리 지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특히 이와 관련해서 시행령에 보면 이제 우리가 제16조 학급수 및 학급당 유아수가 있죠. 네. 그 다음 유치원 취학 수요조사가 있어요. 요 내용은 체크하셔야 되는데 시행령에 취학 수요조사 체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뭐 건강검진 및 급식, 그 다음에 응급조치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밑으로 오셔서 지금 보시면 19조 3부터 유치원 운영위원회가 있는데요. 유치원 운영위원회 관련된 내용 보셔야 됩니다. 왜? 최근에 어쨌든 협력과 참여가 강조되고 있기 때문에 유치원 운영위원회 한 번도 안 나왔잖아요. 한 번 나올 수밖에 없다. 체크해 두시고, 그 다음에 제3장 참 많이 여기 중요하죠. 교직원의 구분 한번 나왔었고, 이번에는 교직원의 임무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유치원 교직원의 임무 봐두시고, 그 다음에 아동학대와 관련 제21조 2 유아의 인권보장, 이건 출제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학원가에서 이제 워낙 문제를 많이 내서 중복이 돼서 안 내는 거일 수 있는데, 네, 어쨌든 서술형으로 요거를 아동학대와 연결 지으면서 출제될 수가 있겠다. 네. 자, 그 다음에 22조로 오시면 교원의 자격 관련된 내용이 있죠. 네. 교원의 자격과 관련된 내용, 요거는 별표의 내용을 꼭 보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제4장으로 제24조 무상교육 보셔야 됩니다. 무상교육 출제될 수가 있겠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쭉 오셔서 밑으로 와서 31조 휴업 명령이 있습니다. 이 내용 확인하셔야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원장 원감 자격 기준 별표죠. 별표 1, 그 다음 별표 2 교사 자격 기준 출제가 예상됩니다. 왜? 자격 기준 논란이 많잖아요. 그래서 요 내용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유아교육법은요, 그 내용을 제가 뭐 쭉 설명할 내용은 아니라서 일단 기출된 내용과 그 다음에 출제가 예상되는 내용을 체크해 드리는 것으로 유아교육법 개요는 총정리를 마치도록 할 거고요. 제가 체크해 드린 부분들 확인하시고 그 법령에 있는 조항이 시행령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은 시행령도 꼭 같이 보셔야 합니다. 왜? 시행령도 출제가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유아교육법 개요는 여기까지 총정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이제 총론 유치원 교육과정의 변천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